얼굴 보여주지 말고 좀 기다립시다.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이럴 거 뻔했죠. 착취에다가 마순팔 찍었으니까. 어차피 초반에 세게 때려봤자 티도 안 나니까 그냥 받아 먹자고. 이 푸시 당해도 딱히 상관이 없다. 뭐함?
두려움? 그게 뭔데? 자! 전기 맛 좀 봐라!
룬도 약간 후반부 룬 들고 와가지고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괜찮은 것 같아요. 교환이. 오케이, 잘 뺐다. 또록 게이드.
안면 폭발 광선!
너무 과하게 사리는데? 그러면 대포 못 먹어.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이게 안타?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욕심 안 부릴게요. 이거까지 태우고 싶었는데 킨드레드가 4, 5캠하고 top 올 수 있는 시간대라서. 킨드레드가 leash를 받았나? bottom한테? 그걸 못 봤습니다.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집 간 거 같죠? 집 갔다 왔네요.
철벽 방어 개시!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전기어린 발사!
지금이 위험하죠? 걸면 걸리는 대로 그냥 포기한 척하고 부시로 숨어 들어갑시다.
오늘은 한 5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좋아요. 이러면 교환이 괜찮은데? 너 텔 없잖아.
추나 방어막! 극적인 등장이란 이런 거지.
나 집 갔다 오면 이거 라인 밀 수 있어? 중밀라거든요 이거. 게이득 못 먹었대요. 포션 미리 먹고요.
그냥 지켜나 보라고.
라인 절대 안 풀어줘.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텔 써서 왔을 거거든요, 잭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라인 이득 보면서 게임하자.
터보 쇼크 로켓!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천천히 해요, 천천히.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퍼스트 블러드.
요들의 가슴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nice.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CS 차이 꽤 많이 난다, 이거. 웨이브까지 밀고 집 갈 수 있을 것 같고.
추나 방어막!
아니,
두려움? 그게 뭔데?
CS가 안 먹어지. 버그 발견, 버그 발견.
전력이 더 필요해.
정글이랑 top 맞물리면은 집 갔다가 bottom 뛰는 것도 방법인데. 그러기엔 애매하다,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철벽 방어!
용 그냥 먹으라 그래. 좋아, 그냥. 근데 킨드 이거 화공용이라서 좀 먹기 힘들긴 함. 오래 걸려요. 피도 많이 관리 안 되고. 오케이, 잘 뺏었다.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아니, <laughs> 몸을 안 돌려 얘가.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좋아요. 공으로 빡세게 비교한 해두고 전령 쪽 주도권을 가져옵시다.
추나 방어막!
이거 미드로 내려가 봅시다.
주야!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플라잉 더 안 하나?
안면 깃발
아이씨.
훌쩍 뛰어넘어
아, <laughs> 왜 저래.
적을 당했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없지? 아, 근데 실수했네. 들어가지 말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가 잭스 생각 아예 못한 것 같죠? 나는 괜찮은데 스펠 쓰고 죽은 게 좀 아쉽네. 결국 전령도 먹혔고 bottom도 뭐 원하는 만큼 이득을 보지 못했고, 이러면은 게임 많이 많이 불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top 차이 진짜 많이 나는 건데 이거.
철벽을 느껴라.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아! 오, 다 먹었어. 하나 빼고. 그냥 밤수부터 올릴 걸 그랬나 보다. 이렇게 되고 나니까 그냥 네. 판단이 아쉽네.
오늘은 한 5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투나 방어막.
이걸 안 간다고?
정열의 발사!
이게 좀 해둡시다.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아, 못 먹었어. 이거 집 갔다가 top에 텔 뽑기 하기 진짜 싫거든요, 저? 집 가는 척하고 bottom에 tel 타야 되나?
적을 처치.
Nice.
가로막는 것 모두 부숴버린다.
Bottom 먹지마 그냥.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아지르 궁 있지 않나? Q가 없나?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비볐어요.
전기 맛 좀 봐라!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살 사람 살아. 많이 불렸는데 좀 비볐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아이고 죽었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철벽 방어 개시!
이거 왜 빼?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왜 빼요 이거? 뭐야, 왜 있다고, 왜 없다고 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전에 분명히 있다고 떴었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이거는 하는 게 맞아요. 시작 와드가 없는 걸 알고 있었잖아. 방금 전에 애들 하는 거 보고. 잘 비볐다. 이거 그냥 지는 게임이었는데 어느 정도 해볼 만한 정도로 비볐네요. 제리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다. 제리가 라인 못 먹긴 했는데 조금 죽으면서 경험치를 다 못 먹은 게 아니라서 top라인도 별로 안 좋고. 잭스 크는 건 상관없거든요 아무래도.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차단해야겠다.
철벽 시!
먹어도 무방하죠? 딱 먹고 올라가면 딱 맞는데 비에고는 저거 먹는 게 그렇게 막 급하지 않았거든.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요 정도. 다음 텔도 제가 더 먼저 돌긴 하는데 저건 잡았다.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다 안 보임. 오케이. 그냥 궁 쓰고 집 갈 생각도 해야겠다 이거는. 그냥 궁을 지금 긁어둡시다. 궁을 좀 길긴 한데 프리징 당하는 것보단 나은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불 좋아요. 잡았나? 궁은 뺄 듯?
학살 중입니다.
Good. 잭스도 집 갔을 거고 이러면은 전령 턴 봐도 되겠다. Top 얼른 밀어두고 바위게를 먹고 옵시다. 안녕하세요.
두려움? 그게 뭔데?
채팅을 지금 봤네.
철벽 방어!
정글도 좀 해보려고요. 근데 같이 해가지고 top 계정으로 왔음. 마스터까지는 찍어둬야지 그래도 정글을 뭐라 뭐라 말하면은 공신력이 생기지 않을까요? 마스터 2만 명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냐면은 상대가 전령 주는 것 같죠? 안 주네?
오늘은 한 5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비에고야, 나 니가 너무 무서워. 안 좋은데 분위기가? 딱 봐도. 왜 top에서 안 하고 밑으로 내려갈까요?
제압되었습니다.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더 길게 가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넘어갔네. 트리스탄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궁쿨 기다리면 되거든요. 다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되나? 까비 까비. 비에고가 좀 못한다.
내 눈부신 전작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터보 쇼크 로켓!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피지컬은 안 배워요? <laughs> 피지컬도 배워봐. 어? 지렸죠? 피지컬. 이걸 세 마리를 다 먹네.
우주를 가르는 슈퍼.
집을 굳이 갈 필요는 없는데 가지 말자. 한 라인 더 밀고 가면 게임 그림이 이뻐서.
그냥 지켜라 보라고.
아이고, 실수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S키 눌렀으면 됐는데. 미안. 뇌지컬을 배우긴 뭘 배워. <laughs> 개똥 싸는데? 이거 좀 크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도 날아가고 심지어 이 라인 받으러 top에 가야 돼. 심지어 죽어가지고 미드에 전령도 못 감. 한 번 죽어가지고 엄청 크게 손해보는데?
뭐 손해보면 뭐 어쩔 거야. 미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빨리 미드에 전령 까야 되는데 밀고 내려갑시다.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다음 라인 안 밀고 그냥 내려갈게요. 오케이, 좋아요. 궁은 쓰긴 했는데 피 빼놓는 게 되게 의미가 커가지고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이러면은 전령 괜히 깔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를 좀 빼둬서 이러면 용 먹었네요.
저 날뛰고 있습니다.
나 올라간다 얘들아.
추나 방어막!
랩차 나는 거 봐. 쇼진 잭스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안녕하세요. 포탑 그만 밀어주실 수 있을까요?
정열의 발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적이
아니 이게 죽네? 노플이요 미안. 안 죽어 저거는. 어쨌든 좋았습니다. <laughs> 궁을 미리 깔아둘 거 그랬다 멀리서. 그죠? 계속 이제 이상한 데에서 똥을 겁나 싸고 있는데, 근데 그래도 아직 무죄임. 아직 트리스타나가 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 정도는 괜찮아. 만약에 트리스타나가 방금 죽었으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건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바로 바론으로 뛰는 거 어때? 하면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철벽 방어에
저희 아지르라서 진짜 빠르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두려움? 그게 뭔데?
우리 트리 형이 하기 싫다는데?
철벽 방어 개시!
잘 가요.
처치했습니다.
방금 무빙 지렸지? 그죠? 농담이고요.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다행입니다.
안면 폭발 광선!
빨리 먹고 오세요.
그냥 먹는 거 도와주고 갑시다. 어차피 가봤자 못 막잖아 이거. 미드는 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타고 생각을 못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 천천히 해.
투나
오케이, 트리 형님이 절로 가자고 하니까 절로 갑시다. 잘하고 있는 사람 말 들으면 좋지 뭐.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아니 이 사람 인법 경험치 같이 먹기 수를 쓰잖아. 무슨가? 이쪽 시야를 같이 먹고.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안녕하세요. 아우 아프겠다.
포탑을
오케이, 노플.
전기 맛 좀 봐라.
파괴했습니다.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비에고가 저기 가있어. 내가 bottom 도와줄게. Bottom도 저는 무리라고 생각을 하나 보네요.
요들의 가슴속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러고 나서 용 보자고? 근데 트리스타나가 오늘 되게 깔끔하게 잘한다. 욕심 안 부리고 딱 해야 할 만큼만 딱 하네요. 저도 그 두 번 똥 싸가지고 발언권이 떨어졌으니까 트리 형님 시키는 대로 잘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형님들. 제가 top 갈게요. 저는 사실 이제 아까 집 갔다가 bottom 두 웨이브 넘게 태운 것만 해도 한 2인분 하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지금 마스터 빵점이에요. 방금 승급했음. 승급하고 안 하다가 정글 계정 좀 하다가 이거 그냥 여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좀 시간이 애매함. 시간이 맞물리지가 않아요. 가자 가자.
그냥 지켜나 보라고. 철벽 방어 개시.
알리스타 집 갔다 온다고 하니까 렌즈 돌리면서 시 한번 먹어주고. 이거 맞는 거 되게 기분 나쁘죠?
전장의 지배자.
뭐 빅토르도 못한다. 그러니까 지금 양팀에 못하는 사람이 딱 3명 있는데
충분한 방어막.
4명이구나. 못하는 사람이 4명 있는데요.
정열의 발사.
일단 하나는 나고 나머지 하나는 비에고고, 그 빅토르랑 렐이 못해요.
철벽 방어 개시.
저는 그렇게 막 심하게 못하고 있진 않아가지고 좀 티가 덜남.
적을 처치했습니다.
킨드레드는 그리고 게임 안 하는 것 같고.
필요하지.
아까 거기서 멘탈이 나갔나 본데? 이렇게 되면은 칼날비 트리스탄 해도 되지. 집 갔다가 하면 늦겠다, 그죠? 노플.
전장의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초식이 눌렀어야 됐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세냐? 이상한 데서 계속 게임 이상하게 해요. 잔실수가 너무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튜브 보다가 이렇게 실수하는 장면 나오면 끄고 싶잖아요. 잘했는데. 그래. 화이팅! 야, 15레벨인데? top 정글 역전세계 아니야, 이거. top 정글 역전 세카이. 돈 아껴둔 김에 그냥 망각의 구를 하나 올려둡시다. 이러면은 다음 바론 먹고 게임 끝낼 생각하면 되겠다. 이거 킨드레드 오지 않을까요? 내 생각엔 왔을 것 같은데? 안 왔네? 왔구나. 와야지. 너 게임 안 하고 있잖아. 나 죽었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지네. <laughs> 그래. 화이팅! 지면 뭐 어때? <laughs> 본대가 이기는데.
더블 킬.
아이, 좋았습니다. 캐리. 반박 안 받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번 잘했으면 됐지 뭐. 깔끔하게 못했는데 딱 한 번 잘해가지고 이겼다. 원래는 지는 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우, 트리 형님 잘하시네. 원래는 되게 좀 애매한 판이었단 말이에요. 이거를 굳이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아시겠지만 굳이 제가 리플해서 보여드리는 게 좀 추하긴 하죠. 굳이 리플을 보자면은 한 번 잘해서 이긴 건데, 이제 우리 bottom이 트리스타나인데 라인 부수는 트리스타나였잖아. 근데 원하는 만큼 유리하지 못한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물론 유리한 상황인 건 맞았는데 여기서 이것저것 뭐 하고, 여기서 트리스타나가 좀 잘 컸어. 그리고 킨드레드가 약간 좀 망했고, 근데 그 와중에 제리가 망한 게 아니었어가지고 저희가 불안함이 있었잖아요. 왜냐면 제리한테 빨리는 구도가 나오기 쉬운 되게 그런 조합이어가지고. 근데 여기서 한번 죽으면서 게임 어그러졌는데, 여기서 이제 살짝 이제 큰일 난 거 아닌가, 아니 우리 럼블 트리스타나인데 골드가 이러면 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설계가 좋았죠. 여기서부터 한 2분 잘했는데 그거 가지고 게임 이긴 거임. 어쨌든 이제 그 전 상황에서도 제가 라인 잘 해놓고 갔으니까 라인 손해는 안 받고, 여기서부터 이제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천천히 밀면서 잭스랑 라인전 하고, 여기서 보면은 bottom에 이제 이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하고 잭스는 텔이 없었을 거예요. 있네? 왜 늦게 탔냐? 여기서 이거 상황 보고 bottom에 텔 탄 게 좋았어. 집 빠르게 가가지고 악보 산 다음에 bottom에 텔 타서 라인 얽어가지고 다음에 올 때까지 시간 좀 끌고 그냥 궁 세려서 완전 몰아내고, 빅토르도 텔 탔고 잭스도 좀 이따가 텔 타는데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게 이미 탈 게 다 타버려서. 이 상황에서 아마 얘가 있네요. 왜 안 썼지? 그냥 바로 쓰지. Q 빠진 거 보는 순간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 터졌죠 사실. 잭스가 욕심부렸어. 뭔 풀채굴이여. 중요한 라인이 너가 아닌데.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서 잘한 거 가지고 나중에 똥 싼 게 다, 네, 똥 쌀 수도 있지. 아까 로밍 가졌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예요. 어쨌든 뭐 그렇게 됐다.